안녕하세요, 말풀입니다. 지난번에 또르띠아가 어떤 의미인지 살펴봤습니다. 이번에는 또르띠아를 활용한 음식편입니다. 먼저 지난번에 옥수수가 어떻게 전 세계로 퍼졌는지를 얘기했습니다. 콜럼버스가 아메리카를 발견하고 중미에서 옥수수를 발견하고 이제 유럽으로 이렇게 가지고 왔고 그게 베니스 상인에 의해서 전 세계로 퍼졌다. 이렇게까지 살펴보았습니다. 그렇게 해서 만든 게 이제 요 동그란 요 지금 바닥에 깔린 그 또르띠아라는 거였죠. 이 또르띠아에다가 뭔가를 올려서 먹는 요리를 갖다가 타코라고 합니다. 어찌 보면 쌈 요리 같은 거네요. 예, 맞습니다. <laughs> 월남쌈 같은 느낌이라고 할까요? 예, 그렇게 여기 위에다 뭐 고기라든지 야채라든지 토마토, 양배추, 양파, 소스, 살사 소스 같은 것도 뭐 올릴 수도 있고 뭐 그렇게 해서 먹는 게 이제 타코라고 하고요. 타코로 아주 유명한 브랜드가 타코벨이죠. 미국에서 이 프랜차이즈가 많이 있죠. 이렇게 이제 타코가 나오는 거죠. 예. 여기 보면 옥수수 전분으로 된 거가 이렇게 아예 반으로 이렇게 딱 접혀서 쌈처럼. 예. 근데 우리 쌈이랑은 채소가 아니다 보니까 좀 딱딱하게 굳은 게 좀 다른 느낌이 있습니다. 어찌됐든 이렇게 해서 안에다 여러 가지 넣어서 먹는 게 타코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이 타코라는 말은 어디서 왔느냐? 그걸 얘기하려면 화약 얘기를 좀 해야 됩니다. Gunpowder. Gunpowder는 이 영어로 건, 총, 파우더, 가루, 예, 총가루, 화약을 말하는 거죠. 이 gunpowder에서 온 겁니다. 이게 이제 gunpowder입니다. 그 화약, 그 초석이라고 해서 이제 불 탁 붙는 그런 광물이죠. 이걸 이제 잘 정제해 갖고 화약으로 쓰는데 요거를 감싸던 종이가 있어요. 요걸 보관하기 위해서. 그걸 갖다가 영어 멕시코에서는 타코라고 불렀답니다. 예, 광부들이 요거 캐 갖고 요거를 이제 싸던 종이를. 우리도 아주 옛날에는 이렇게 화약놀이 했던 게 있어요. 단발 폭죽이라고 해서 이렇게 화약 가루 조금 있고 요걸 종이로 이렇게 싸가지고 여기다 끝에 불 붙이면 탁 하고 터지는 <laughs> 예, 그런 걸 팔았던 시절이 있습니다. 한국에서도. 네, 그때 이 종이가 어떻게 보면 타코가 되겠네요. 그래서 타코는 이렇게 화약을 싸던 종이와 거의 비슷한 모습이지 않습니까? 안에다 뭐 음식 재료를 넣어서 먹는 거니까. 그래서 타코라는 이름이 나왔다. 요거까지 이해를 하고요. 근데 요렇게 싸먹는 요리 중에 조금 다르게 싸먹는 요리가 있습니다. 요런 요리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. 예, 요렇게 아예 완전히 동그랗게 싸죠. 김밥 같지 않아요? 예, 여기 보니까 어떤 거는 막 밥이 들어가기도 하고 그래요. 이 안에 야채랑 고기랑 막 이런 게 들어갔죠. 이게 서브웨이 같은 느낌인데 요거를 멕시코에서는 이제 서브웨이는 그 옥수수 전병은 아니잖아요. 또띠아는 아니니까. 근데 이 또띠아로 이렇게 서브웨이처럼 만들어 먹는 거를 갖다가 멕시코 김밥으로 이라고 해서 부리또라고 합니다. 예, 멕시코 김밥이라는 말은 제가 그냥 막 붙인 거예요. 예, 제가 기억할 때는 그냥 멕시코 김밥 아닐까 이렇게 <laughs> 생각하는 느낌에서, 예, 이건 부리또라고 합니다. 부리또는 작은 당나귀라는 뜻입니다. 요 이또가 뭐 이또 하면은 이제 스페인어로 작은 것을 말하고요. 그 다음에 이 burro라는 앞에 BURRI인데 BURRO가 당나귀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작은 당나귀에서 부리또는 뭐 작은 당나귀라는 뜻인데 이거랑 말이랑은 아무런 의미가 상관이 없어요. 이 이름이 왜 이렇게 나왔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그냥 부리또는 정통 요리라기보다는 길거리 음식이었어요. 길거리 음식이다 보니까 어떤 상인이 그냥 이렇게 발음하기 편한 걸 붙인 건지 아니면 귀엽게 붙인 건지 아니면 마케팅적으로 좀 특이하게 하려고 붙인 건지 몰라도 이렇게 먹는 방식을 부리또라고 한다. 누가 만들었는지 모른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타코랑 부리또, 이 두 개 중에 어느 걸 더 좋아하시나요? 저는 사실 타코를 먹어본 적이 없어요. 근데 미국에 한번 갔다가 이 부리또는 먹어본 적이 있습니다. 아주 독특할 건 없고, 예, 여튼 지금은 잘 기억이 안 나요. 되게 오래전에 가서 길에서 그 푸드트럭 같은 데서 사서 먹은 기억이 한번 있습니다. 요약하겠습니다. 타코는 화약 종이를 말합니다. 멕시코 광부들이 화약을 싸던 종이에서 또띠아가 마치 그 음식을 싸는 모습이 비슷하다 해서 타코라는 이름이 붙었다. 부리또는 작은 당나귀라는 뜻으로 이 어원은 알 수가 없고 그냥 이 타코는 이제 멕시코의 정통 요리긴 하지만 부리또는 그냥 길거리 음식이어서 길거리 음식에서 어떤 상인이 아마 이걸 작은 당나귀라는 어떤 이 단어로 부른 게 어원이 돼서 이렇게 불렸을 거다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. 한국으로 치면 쌈과 김밥의 대결로 쌈과 김밥의 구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